저희 주식회사 원컨덕터는 미국 발실 엔지니어링사의 한국 총판 대리점으로서 검증된 발 스프링 경사형 코일 스프링 기술을 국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분야의 적용 사례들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Progressive cavity 펌프 LKS High TV 실은 부식성 화학물질 및 고압, 온도 및 속도로부터 매체 누출과 잠재적인 모터 손상을 방지합니다. 수중 커넥터 RoHS 규정을 준수하는 발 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우수한 전기적 연속성과 우수한 기계적 체결을 제공하여 전선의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지중 twill string 오일 및 천연가스 fracking 작업에 사용되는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기계적으로 부품을 고정하거나 잠금하여 삽입 및 제거력을 10,000파운드까지 조정할 수 있습니다. Perforating buns 오일 및 천연가스 fracking 작업에 사용되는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부품 간의 신뢰성 있고 일관된 전류 흐름을 보장합니다. 또한 EMI와 RFI에 민감한 전자장치를 차폐하여 이상방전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회전 조향장치 발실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은 암석, 오일, 진흙, 모래가 장비에 들어가 하드웨어를 손상시키는 것을 방지합니다. 극저온 볼 밸브 발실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은 LNG 및 CNG 처리 장비의 누출 및 시스템 고장을 방지하여 고압 및 저온에서의 압출 및 수축에 대한 우수한 저항성을 제공합니다. LNG 및 CNG loading arm swivels 발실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은 LNG와 CNG의 효율적인 흐름과 전달을 용이하게 합니다. 마모를 최소화하기 위해 낮은 마찰력을 제공함과 동시에 극저온 조건에서의 수축에 우수한 저항력을 제공합니다. 변전소의 연결해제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안정적인 전기 접촉 저항과 회전 부품의 연결을 제공합니다. 과부하가 발생할 경우 스프링은 전도성 블레이드의 자유로운 회전을 허용합니다.
전류 변압기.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기계적 공차가 큰 전류 및 접지 구성 요소를 안정적으로 격리합니다. 스프링의 개별 코일은 자동으로 오정렬을 지원하고 최적의 접촉을 보장하여 접지 성능이 우수합니다. 스위치 기어. 발스프링 canted 코일은 스프링의 저항성을 통해 삼상 스위치 및 기타 스위치 기어 애플리케이션에서 일관되고 반복 가능한 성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스프링 breakout 및 슬라이딩 힘을 정밀하게 제어하여 최적화된 성능과 사용 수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회로 차단기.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회로 차단기의 피크 전류 및 단락 전류 상태에서 전기 파동으로부터 보호합니다. 또한 전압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열 순환으로 인한 고장을 방지합니다. 변압기 부심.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조립 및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사용 환경에 따라 스프링 삽입 및 제거력을 수십 파운드에서 수천 파운드까지 정밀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 터미널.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긴 케이블을 단자에 정기적으로 연결하며 절연체 요소와 함께 작동하여 전압 부하를 최소화하고 열순환으로 인한 고장을 방지합니다. 풍력 터빈. 발씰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은 내부의 깨끗한 윤활유를 유지할 수 있도록 이물질을 sealing하여 피치 구동 기어 휠 베어링을 보호합니다. 실 소재는 최적의 성능을 위해 sealing의 효율과 낮은 마찰력을 균형 있게 제공합니다. 풍력 터빈 발전기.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slip ring assembly의 열팽창으로 인한 오정렬을 지원하여 효과적인 전기 접촉을 보장합니다. 케이블 커넥터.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높은 통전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풍력 터빈 케이블에서는 보다 컴팩트하고 공간 효율적인 커넥터 패키지 설계가 가능합니다. 태양 전지판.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집 전체에서 변전소 및 가정으로 전류를 이동시키는 태양광 패널 커넥터를 기계적으로 고정하여 전기를 전도합니다.
발스프링 canted 코일 스프링은 높은 접촉력을 통해 열상승을 최소화하며 간편한 설치 및 현장 교체가 가능합니다. 또한 충격 및 진동 저항 기능이 내장되어 있고 삽입 및 이탈력을 정밀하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발콘택트 전기 접속재, 턴키 홈과 접촉요소 솔루션을 제공하며 안정적이고 일관된 전기 흐름을 유지합니다. 진동 및 충격 저항 기능이 내장되어 있으며 무정열 및 불규칙적인 표면을 보정합니다. 발씰 스프링 에너자이저 실은 사용자의 주문에 따라 조정 가능한 마찰력을 가지고 있으며 내화학성이 우수합니다. 넓은 온도 범위를 가지고 있으므로 더 긴 사용 수명과 더 많은 가동 시간이 가능합니다.